나 정지당했어.
어?
어?
어? 아, 루트 형 끄라니까.
아, 핵이었네.
아, 나 핵쟁이랑 같이 이때까지 게임했던 거였어.
빨리 들어와.
먼저 가요. <laughs> 먼저 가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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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온다. 우리 입구 들어온다 루트야.
형, 아예 들어왔어.
야, 뭐야, 다 들어와, 막 사람들.
들어왔어, 빨리.
다 들어와!
오이 오이.
보이느냐?
오이 오이.
구나.
내 앞에 하나 더.
오, 있다. 두 명. 아, 개꿀.
어?
아,
타고, 불타고?
오, 맞아.
아.
그러니까.
야, 나 정지당했어. 비정상적인 게임 플레이 패턴이래, 내가.
정지? 아, 루트 형 끄라니까.
아, 핵이었네.
아, 해명해야겠다. 아, 유튜브에 해명해야겠다.
해명하자, 안 되겠다.
아, 안 되겠다.
168시간 동안 못하네.
안 하겠다.
뭐죠? 씨 웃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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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지 드디어 해주네.
<laughs> 정신 드디어.
아, 이걸 정지 때려버리네.
아, 이게 2년 동안 안 해주다가 이제 해주네. 아, 또 내가 또 얼마나, 어? 입을 그렇게 마카오 가서 그렇게 털었는데 이제 와가지고 해주는 거야?
아, 블루홀.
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여기 우리 뒤에 주먹 3인방, 주먹 3인방 하나 쳤고.
형 뛰어, 형 뛰어.
내가 마무리하고 올게, 뒤에.
먼저 들어가야 돼.
내가 뒤에 마무리하고 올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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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니야, 형 안에 들어올지 모른다고.
당신 뭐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여기 한 명 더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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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내가 가고 있어, 블루야.
여기 차도 있고 여기 막아. 내가 막아줄게. 어떻게든 막아줄게.
뜨거운
죄송아.
<laughs>
형, 우리가
코트를
다 잡아, 다 잡아.
1등이야.
가르며.
유니트 다 잡아. 위에도 있어.
모두 활동이야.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돌 위에 보이잖아.
어디?
오른쪽.
뭐야, 너? 당신 뭐야?
알아.
도와야 돼, 도와야 돼.
<laughs> 중국이네, 중국이네.
올라가, 올라가, 도와주러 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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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절대 살려줘, 절대 살려줘. 오. Oh my god.
어디 있는 거야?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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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아, 확인, 확인. 아, 산 중턱에도 있구나.
중턱 기절, 중턱 기절. 꼭대기 아직 안.
오케이, 산 위 하나.
컷, 컷, 컷.
나이스.
오.
오.
절대 파밍해.
아, 제발 나 진짜 내가 잡았, 진짜로 형님들.
절대 파밍해.
<laughs> 절대 파밍해.
누가 왜 먹었어? 누가 아우, 개꿀?
형님들.
아, 나 죽을 뻔했네.
잠깐만, 이거 까빠 남은 거 있으면 건드리지 말어. 내 거야.
얘 있어 남았어.
아, 뭐야?
형.
얘는 별로 안 남았어.
나 3stack, 3stack, 3stack.
형, 이거 계산 실수.
이거라며, 이거라며.
아, 아니야.
이과라며.
이거 공항용 계산기 안 썼어. 미안해.
우리의 일그러진 이과.
아, 까비.
미안해, 미안해.
어?
아, 아니, 그동안 좀.
쌓인 게 많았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뭐지?
뭐지? 미션인가?
<laughs>
미션을 암시하는 것인가?
아!
어디요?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커피 안 깎이고 먹는 법 있던데. 아.
아! 아!
뭐 하는 거야?
뛰어! <laughs> 저기 있어. 어, 깜짝 놀랐어. 제가 다 먹었어. 죽여줘.
쟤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차디 차디 차.
무서워. 구급상자 먹어야지.
돌아가는 중. 절대 돌아가. 확인 보인다.
어, 거기네.
이 녀석.
뭐야? 담벼락 뭐야 이거?
킹벼락 있어.
나이스.
꼭꼭꼭꼭꼭꼭꼭.
들어갈까?
잠그고 들어갈까요?
보인다.
잠그고?
뛴다, 뛴다.
이.
네, 죽었는데.
근데 감자 있으니까 이거 그거 아니야?
이게 내 눈엔 안 보이는데 자꾸 쏘냐?
그럼.
5명 남았다는데? 그렇네.
어, 그러네?
어?
그렇네. 뭐야?
아, 사람.
어디?
15, 110, 110, 110, 110, 110, 110.
어디 어디?
뭐?
110? 어, 확인 확인.
아. 형, 나 욕하는 줄 알았잖아. 계속.
3명 3명. 한 명 기절. 나이스. 제일 뒤에 있는 거 기절이야. 앞에 거. 아, 한 대 더. 까비.
저 안 맞았다고?
많이 맞췄는데.
돌이랑 그 밑에 나무에.
돌, 돌, 돌. 바위, 바위.
위에.
아, 시체구나, 저건. 쓰러져 있는 거 시체.
안 돼.
와우.
아, 시체였네. 오직 쫄라 했네.
시체입니다. 뛴다. 안 뛴다.
어? 보이지 않는다.
만개.
쏴줘, 김블루.
오.
김블루.
셋인데?
아웨 빼고는 한 대.
김블루 쏴줘.
끼었나?
해치웠나?
네, 그 뒤에 돌이야.
제일 뒤에 능선.
어, 보인다 보인다. 하나 오른쪽 뒤로.
해치웠나?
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블루 왼쪽 위에 하나 있어.
오케이.
하나 왼쪽, 왼쪽 하나 오른쪽.
브리핑 좋았다, 브리핑 좋았다.
오케이.
과연 사람은 어디에 있는가?
오, 잠깐만.
집에 있다, 집에. 담벼락, 담벼락.
집에 집에.
이건 무엇?
집 담벼락 확인.
아, 빨리!
오, 확인 확인. 오,
뭐해! 뭐해! 아, 뜨거워.
기절 기절.
너무 뜨거워.
안돼, 창문지 마.
<laughs> 내 몸. 빨리 물 뿌려줘, 물 뿌려줘.
실례지만 지금 불타오르고 계십니다.
빨리 물 뿌려줘. 아, 죽을 뻔했어.
두 명.
방금은 조금 추했지만 나 마카오윤 이런 걸로 굴하지 않는다.
내가 여기 돌 위에 올라와가지고 기도하고 있을게.
절을 하자, 절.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예,
이쪽에 있을 것이야.
나와라, 나와라요.
아니다. 저쪽에도 있을 수 있어.
난 여기 돌 한중간에 서서 아!
어, 네네네네네. 아, 안 쏠래.
오케이, 이것은 필시 미션이야.
아, 엉덩이 정중앙에.
내가 봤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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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엉덩이 정중앙에.
오케이, 이것도 필시 미션이야. 혹시 모르니까 연막탄 뿌려줄게.
아, 빨리 살려. 뭐해. 아, 빨리. 나 피 없어 죽어. 과다출혈.
잠깐만, 이 해우소 안에 그림자 보였어.
어?
죽인대.
설마, 설마.
죽인대. 내가 복수한다. 있다, 있다. 길리, 길리.
진짜 진짜.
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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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리.
그림자가 이걸! <laughs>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그림자 들려.
집 안에 있는 저기 집 밖에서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포장이라니.
여러분 컴퓨터가 안 좋으시다고요?
아, 저게 보여?
그러면은 팀원에게 도움이 되세요.